우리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29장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654페이지에 있습니다. 654페이지 역대상 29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29장, 우리 구약성경 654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상 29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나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함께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주님처럼 섬기겠습니다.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 감사.
예, 주께 감사. 우리 여러분들은요, 정말 감사하다라고 느낄 때가 언제이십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요, 생일날이나 어린이날 또는 특별한 날 어른들로부터 무엇인가를 선물 받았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정말 기뻤고 그리고 감사하다 이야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보통 어떤 때 감사함을 느끼십니까? 상대방이 나를 위로해 줄 때, 나의 위로가 되어 줄 때, 또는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의 손길을 주었을 때, 우리 그럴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즉 누군가로부터 무엇인가를 꼭 받았을 때만 감사를 찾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예를 하나 들자면요, 어느 날 옆집에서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는데 그 냄새가 우리 집까지 풍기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얼마나 냄새가 고소하고 맛있는지 먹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을 때, 그런 때 있지요. 그죠? 우리 그런 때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집에서 많이 했다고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동적으로 무엇이 튀어나오죠? 예, 감사가 튀어나옵니다. 즉 감사는 이럴 때만 사용하지 않느냐는 지금 말씀입니다. 꼭 무엇인가를 받았을 때만 사용되는 것, 그것이 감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만약이요, 꼭 무엇인가를 받아야만 사용되어지는 것이 감사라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다윗 왕이 기쁨으로 준비한 성전 건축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심으로 인해서 나는 너무나도 감사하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 왕은요, 성전 건축을 위하여 엄청난 준비를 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성전에 필요한 재료를요, 자신이 거의 다 모으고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처럼요, 꼭 무엇인가를 지금 내가 당장 받아야지만 감사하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요, 지금 받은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요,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대상 29장 2절하고 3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오늘 역대상 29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요, 다윗은요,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자신이 오히려 드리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십시오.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13절 말씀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아멘.
이처럼 다 드려놓고요, 오늘 무엇이라 이야기하느냐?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을요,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하게 드린 것은 다윗인데 감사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반대로 다윗이 하나님께 하고 있음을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요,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할 진정한 감사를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럼 그리스도인들이 진정 누려야 할 감사, 그것은 무엇인가? 오늘 다윗을 통해 우리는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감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무엇인가를 받아야지만 감사가 나오지만 오늘 다윗은 그렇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주머니에 무엇인가가 들어와야지만 감사가 나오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다윗이 행한 감사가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당연히 누려야 될 감사임을 오늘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그 감사는 무엇인가? 첫 번째, 사랑의 감사입니다. 무엇이라고요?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지금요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말미암아 싸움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요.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어떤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까? 목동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목동이었을 때는요, 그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랑을 입었을 때요, 그는요, 감사할 수 있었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17장 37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다윗이 고백한 말씀입니다. 우리 다윗이 한낱 보잘것없는 아무도 신경 안 쓰는 목동의 삶을 살고 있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죽음 가운데서 위험 가운데서 건져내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요. 우리 다윗은 사랑의 감사를 아는 자였습니다. 지금 골리앗이 쳐들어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고 모욕하면서 수치스럽게 만들고 있었을 때, 그때 다윗은 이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요, 골리앗에게 도전하지 못하였습니다. 아무도요, 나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뒤로 숨기 바빴습니다. 그러나 사랑받은 자는요, 어떤가요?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나를 사자에게서부터 건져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또 곰에게서도 건져내신 이는 오직 하나님뿐이었음을 오늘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랑을 받아놓고 어디 숨어 있겠습니까? 절대 숨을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요, 그 다윗은요, 골리앗에게 도전합니다. 사랑의 감사란 사랑을 받았기에 사랑할 줄 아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처럼 받을 때만 하는 것이 감사가 아니라 사랑을 받았기에 항상 나오는 것, 그것이 감사여야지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을 보십시오. 우린 이 감사를요, 어떻습니까? 자주 잊어버립니다. 우리 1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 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이 말씀은요, 지금 주께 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곳에서요, 사랑 못 받으신 분 혹시 계십니까? 우린 죄인이었지만요, 나를 해방시키시기 위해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들입니다. 아멘. 그 사랑을 받아놓고 우리는 다윗처럼 이 사랑을 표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는데도 우리는 침묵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지는 않습니까? 왜 우린 표현하지 않을까요? 우리도 다윗처럼 죽음 가운데 건짐을 받았고 생명으로 살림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누려야 할 감사는요, 오늘 다윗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랑의 감사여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알면요, 사랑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 우리가 누려야 할 감사는 무엇인가? 둘째, 믿음의 감사입니다. 무슨 감사라고요? 믿음의 감사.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우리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누구의 손에? 주의 손에 있습니다. 아멘. 우리 다윗의 삶을 보면요, 우리 평탄치 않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목동이 왕이 되기까지 삶은요, 그냥 목동의 삶에서 바로 왕의 삶으로 바뀐 것이 아닙니다. 고통이 연속이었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기는 삶을 살았고요. 그는 적국을 넘어가서요, 위장 망명을 하는 생활 또한 경험해봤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원수에게 쫓길 때도요, 또 어려움 앞에서도요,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우리 시편 9편 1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이것은 사울에게 쫓길 때 그가 피난 갔을 때 한 다윗의 감사의 내용입니다. 또 시편 69편 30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 또한요, 위험에 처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한 다윗의 감사의 내용입니다. 어려울 때마다, 위기일 때마다 다윗이 한 것은요, 무엇이었다? 감사였음을 우리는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죽음의 상황에서도요, 다윗은요, 감사를 하였다 합니다. 왜 다윗이 감사를 했느냐? 오늘 다윗의 감사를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다윗은요, 분명히 감사를 하였지만 그 감사가 그냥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있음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감사가요, 감사를 낳았습니다. 감사가 삶을 변화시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거리로 변화시키는 삶, 이 믿음을요, 우리에게 오늘 허락하셨다 이야기하고 계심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어려울 때 도망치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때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서는요, 감사거리로 바꾸시었기에 다윗의 삶은요, 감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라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나의 어려움 또한 감사로 바꾸시기 위함임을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즉 다시 말해 믿음으로 어려움을 감사로 바꾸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누려야 할 감사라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언제까지 손에 무엇인가가 들어와야지만, 쥐어져야지만 감사가 나옵니까? 오늘 믿음으로 그것을요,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진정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감사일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 도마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한 도마가요, 나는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어떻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너희들은 다시 살아났다 이야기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못자국을, 두 손에 난 못자국을, 허리에 찔린 창자국을 보지 않았을 때는 내가 도저히 믿을 수 없다라고 도마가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시죠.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하십니다. 만져봐라. 그리고 봐라. 그리고 실족하지 말고 너희가 믿음을 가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 그 도마가 나의 살아계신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했을 때 이 말씀을 하시면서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심을 분명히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할 감사는요, 믿음으로 하는 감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할 때요, 모든 어려움은 바뀔 줄 믿습니다. 셋째로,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할 감사는 함께 하심의 감사입니다. 어떤 감사라고요? 예, 함께 하심의 감사. 우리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아멘.
우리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 없고 하나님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것을 쓰기 위해서는, 하나님 것을 받기 위해서는요, 우리 함께 하셔야 됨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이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함께함이란 따로 떨어져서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같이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함께함이라 이야기하고 있음을요, 오늘 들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가 바로 오늘 함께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심을 우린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나에게 있어 포도나무시고 내가 정말로 그 가지입니까? 정말 내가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이처럼 살아야지만, 이처럼 거해야지만 오늘 말씀드린 한 몸이 되어 함께 하심이 되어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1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옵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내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천지 모든 주관하시는 것 다 주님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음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우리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우리 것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할 때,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 것이 될 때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함께 하시길 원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천지를 주셨고요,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또한 생명을 주셨고요, 영광을 주셨고 승리를 주셨음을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이 주신 분을 정확히 알고 한 몸이 되었을 때 감사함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 그는 목동에 불과했지만 왕이 될 수 있었음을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감사를 누구에게나 다 주셨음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나에게도 주셨고요, 옆분에게도 주셨고요, 우리 모든 이곳에 계신 분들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이 감사를요, 누구에게나 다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요, 이 감사함을 보지 못합니다. 당장 내 손에 쥐어진 것이, 나에게 들어온 것이 없다고 생각할 때요, 감사하지 못합니다. 불평할 때가 더욱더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감사를 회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사랑의 감사, 믿음의 감사, 함께하심의 감사, 이것을 하실 수 있는 우리 열방의빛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은요, 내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어떤 감사를 할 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무엇인가를 받아야지만, 무엇인가가 들어와야만 감사할 수 있는 그 감사가 아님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한 감사, 사랑의 감사, 믿음의 감사, 함께하심의 감사, 그것이 있을 때 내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줄 몰랐던 나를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우리 말씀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혹시 오늘 어떤 문제가 있는 분이 계십니까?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우리 개인의 문제, 사업의 문제, 학업의 문제, 우리 질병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혹시 있습니까? 이것만 해결되면 좋을 텐데 하며 걱정 가운데 살고 계신 분은 없으십니까? 오늘요, 바꾸시라 이 말씀을 주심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걱정을 감사로, 근심을 감사로, 모든 어려움을요 오늘 감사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내가 다윗처럼 사랑의 감사를 할 때, 믿음의 감사를 할 때, 함께 하심의 감사를 할 때, 오늘 이 감사가 내 삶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분명하게 바꾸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결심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다짐하시기 원합니다. 오늘의 감사가 우리 삶 속에 열매 맺힐 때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나의 그 모든 것들을 바꾸시는 귀중한 시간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윗은요, 분명하게 받지도 않았는데도 본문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무엇인가를 꼭 받아야지만 감사의 삶을 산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들 또한 그처럼 살고 있을 때가 있음을 볼 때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받은 것을 바라보실 수 있는 눈을 키우시기 원합니다. 오늘 그것이 사랑의 감사였고요, 믿음의 감사였고 함께 하심의 감사였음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우리 다윗의 감사를 통해서 진정으로 감사함을 누리는 우리 열방의빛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